이 다음에 라즈베리란 걸 난 이미 외워서 알고 있지.
아니, 나오는 게 정해져 있어?
한 세 번째 메뉴까지는 항상 같아.
진짜네? 근데 저게 라즈베리야?
어, 모름. 아님 말고요. 어, 이거 잘해야 돼. 잘못하면 다른 데 들어가거든. 뭐가 먼저 될까요? 욕심내서 이 사이에 저걸 절단하러 가면 안 돼.
오,
이도저도 안 되는 상황에 이르거든. 이번엔 두 개만 하겠어. 왜냐? 한 번에 과일을 많이 못 썰기 때문이지.
설거지는 여긴데요? 수영하기.
그만.
수영에는 스킬이 뭔가 그게 있나요?
없어요.
왜 수영하신 거죠?
제 막간을 이용해서.
빨라 빨라 빨라.
어, 쉣. 왜 웃음?
아니, 그냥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 100번 해봐가지고 이미 다 알고 있는 느낌이야. 몇 개까지 지금은 몇 개만 만들기 이런 거.
이걸 데우고 가야 시간 안에 두 개를 더 낼 수 있겠지?
과연?
싹 가능. 와우!
<laughs>